사자성어 와각지쟁에 대해서 한자한자 풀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 달팽이 와는 벌레 회, 입 삐뚤어질 와가 결합이네요. 한자를 자세히 보면 등짝이 있고 얼굴도 좀 보이는 듯 하지 않나요? 두 번째 뿔각은 윗부분 칼도와 쓸 용이 결합했습니다. 칼로 쓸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? 여러 가지 중에 뿔이 뾰족하고 날카로우니 쓸 수 있다고 생각하면 어떨까요? 세 번째 어조사 지입니다. 여기서는 뭐뭐의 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. 네 번째 다툴 쟁한, 손톱조, 다스릴 윤이 결합했네요. 손톱으로 다스린다. 창이나 검이 아니니 다퉈볼만 하지 않을까요? 와각지쟁을 직역하면 달팽이 뿔의 다툼입니다. 달팽이 뿔 위에서 싸우고 있네요. 달팽이 뿔 위에서 작은 나라들이 싸우는 것처럼 하찮은 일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것은 무의미하다고 설득해 결국 싸움을 멈추게 한 이야기에서 유래했습니다. 세상 일은 달팽이 뿔 위에서 싸우듯 보잘것없는 사소한 일로 싸우는 것을 말합니다. 핸드폰으로 시청하는 경우 가로로 회전 후 확대해서 보시길 추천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